안녕하세요. 탁지일 교수입니다. 저는 신학과 소속이고 우리 부산장신대학교는 저의 첫 사역지이고 그리고 아무래도 마지막 사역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단 문제에도 관심이 있어서 관련된 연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역사라고 할 때는 나열되어진 숫자, 암기 이런 것을 생각하기가 쉬운데 사실 교회 역사는 코로나 시대와 같은 불확실한 세상에서 예수님만을 그리스도로 믿고 따랐던 신앙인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찾아보는 것이지요. 멀게는 성경 속에 나오는 인물일 수도 있지만 가깝게는 우리 가족, 아버지, 어머니, 교회에 있는 평범한 권사님, 장로님, 그분들의 이야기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 역사는 우리의 생각보다는 상당히 가까이 있는 누군가의 이야기를 우리가 공부하는 것을 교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회사에는 여러 가지 분야가 있지만 먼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의 기독교 역사를 강의하기도 하고요. 특별히 우리나라는 선교사들이 복음을 가져다 주기도 전에 이미 성경을 번역하고 신앙 공동체를 형성하고 있었던 특별한 교회 역사를 갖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계 기독교 역사와 함께 한국 교회 역사도 배우게 되고, 특별히 저희 학교가 기반하고 있는 이곳 부산, 울산, 경남 지역의 교회사, 즉 우리가 지역교회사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좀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어떤 관심 분야로 이단 관련 과목들을 개설하고 있고요. 우리가 보면 지금 이단이 문제라고는 하지만은 사실 이단 문제는 교회의 문제와 밀접하게 연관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역사 속에서 교회를 보면 이단의 모습이 보이고, 이단을 연구하면 정체된 혹은 상실돼가는 교회의 정체성이 보이게 되죠. 마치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그런 과목들을 개설하고 있고 또 함께 공부하고 싶습니다. 저도 학부에서 신학을 했지만 사실 우리가 신학을 시작한다고 했을 때 뭔가 준비돼서 하나님께 부름받는다고 생각하지만 성경의 역사에도 교회의 역사에도 하나님은 준비된 사람을 부르기보다 그분의 뜻대로 부르시고 준비시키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신학의 마음이 있다고 한다면 일단 그 부르심에 응답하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그 소명 속에 있는 소명을 찾아 나아가는 시간이 신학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부르심의 뜻을 한번 찾아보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